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하루만 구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일 위부터 십 위가 국내 반도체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차지를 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번 주간으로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에스케이 스퀘어가 이십 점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디아이라는 반도체 관련 그 장비 업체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어제 그 오픈 에이아이 샘 알트만 회장이랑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회장님들이 그 청와대에서 이제 미팅을 하는 이제 장면이 있었는데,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 반도체 물량을 이제 공급을 조금 더 많이 해달라, 뭐 이런 이제 요구가 있었고, 그리고 한국형 스타게이트 데이터 센터를 고-, 공동 구축하겠다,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이제 반도체 주식들이 오늘 이제 크게 상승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미국 초대형 이제 반도체 에이아이 프로젝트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어, 해당되는 두 기업이 또 참여한다는 소식에 불기둥을 뽑았는데, 어, 사실 이게 참 글로벌이 연결이 돼 있다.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본격 이티에프 전문 채널 ETF 아는형, 이번 주 요약형의 김호균입니다. 어, 다음 주에 투자할 이티에프를 구독자 여러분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인사이트를 드리는 시간이죠. 이번 주 요약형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이티에프 닷컴을 운영하고 계신 이티에프랩의 김세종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특별히 어, 내일 개천절을 맞이해서 목요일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내일 휴장이니까요.
네.
오늘 이제 한 주의 마무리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마무리가 아주 화끈했습니다.
<laughs> 예.
예, 불장이, 이런 불장이 없어요.
아.
그러면 이런 불장에 한번 녹화를 진행하도록 하겠는데, 시월의 첫 번째 주네요. 이번 주 요약형. 이번 주 가장 수익률이 높았던 이티에프는 어떤 게 있었나요?
뭐 많은 분들이 예상하실 수 있겠지만 좀 관심 있으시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오늘 하루만 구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일 위부터 십 위가 전부 반도체 관련된 이티에프, 국내 반도체 관련된 이티에프들이 차지를 했습니다. 일 위는 십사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유니콘 에스케이 하이닉스 밸류체인 이티에프가 차지했고요.
네.
어, 뭐 두 번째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하나로 반도체 핵심 공정 주도주. 그러니까 ETF 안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어, 에스케이 스퀘어 두 개가 얼마나 비중이 높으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결정된 한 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도 올랐지만 반도체 장비, 뭐 소재 이쪽도 다 같이 올랐기 때문에
네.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번 주간으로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에스케이 스퀘어가 이십 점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디아이라는 반도체 관련 그 장비 업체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반도체 관련 주들이 주도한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오늘 뭐 상승한 것도 있었지만 사실 미국에서도 어 최근에 인텔을 중심으로, 그리고 엔비디아도 시가총액 일 위를 다시 어 갱신하면서 신고가를 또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네. 음.
그래서 반도체 굉장히 강하다.
네.
그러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냥 한국 주식이 아니라 해당되는 기업들을 뭐 해외 주식의 하나로서 어, 일 등 기업으로 투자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래도 참 기쁜 좋은 것은 어, 수익률 상위가 국내, <laughs> 국내형, 예, 국내형이 차지했다는 게 정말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역시 네. 국장이 화끈할 때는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반도체만 다 있어가지고 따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굳이 뭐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반도체주가 많이 오른 이유가 어제 그 오픈 에이아이 샘 알트만 회장이랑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회장님들이 그 청와대에서 이제 미팅을 하는 이제 장면이 있었는데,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 그 반도체 물량을 이제 공급을 조금 더 많이 해달라 뭐 이런 이제 요구가 있었고, 그리고 한국형 스타게이트 데이터 센터를 고-, 공동 구축하겠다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이제 그 주-, 반도체 주식들이 오늘 이제 크게 상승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미국 초대형 이제 반도체 에이아이 프로젝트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어, 해당되는 두 기업이 또 참여한다는 소식에 불기둥을 뽑았는데, 어, 사실 이게 참 글로벌이 연결이 돼 있다. 예, 그런 소식이 또 국장에도 연결이 돼 있는 부분이 참 흥미롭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조금은 아쉬운 수익률을 기록한 ETF 순위입니다. 아, 수익률이 부진했던 ETF 순위 살펴봐 주시죠.
어, 가장 많이 하락한 일, 이 위는 어, 원유 관련 이티에프입니다. 코덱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하고 타이거 원유 선물 Enhanced 이 두 개가 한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일, 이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셧다운 되면서 이제 경기 위축 가능성, 그리고 오펙이 십일월부터 이제 증산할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겹쳐지면서 유가가 육십일 달러까지 이제 낮아졌는데요.
네.
어, 오펙은 이제 셰일가스 업체들하고 이제 시장 점유율 경쟁을 하고 있어서 뭐 뉴스에 따르면 한 육십 불에서 칠십 불대 유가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칠십 불이 넘는 거를 원치 않기 때문에 이 정도 박스권에서 이제 당분간은 머무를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어쨌든 물가를 잡기 위해서 유가, 특히 뭐 지정학적 위기를 빨리 좀 정리를 하고 또 오펙의 증산을 좀 압박하면서 유가는 어떤 원자재 중에서는 좀 재미가 없는 상황이 이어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어, 그 중요한 이티에프가 있을까요?
예전에 저희 방송에서 한번 그 고배당 관련된 그 ETF 설명드릴 때 잠깐 언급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커버드콜 이티에프들 중에 베이스가 되는 기초 주식 지수하고 이제 콜옵션의 그 기초 지수가 이제 저 이제 그 일치하지 않는 경우 그 주가가 올라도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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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그런 현상이 이제 관찰이 됐습니다.
굉장히 흔치 않은 현상이긴 하죠.
예, 굉장히 흔치 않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삼전 하이닉스가 크게 상승하면서 이제 코스피 상승을 이제 이끌었는데요. 뭐, 네, 뭐 이런 경우에 이제 중 소형주 이런 이제 주식들은 이제 어 조금 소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지수는 올랐죠. 네. 네. 네.
그래서 고배당주에 주로 이제 편입되는 회사들이 특히나 이제 좀 안정적인 비즈니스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좀 낮았었는데 하락 삼 위는 이제 플러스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 그리고 사 위는 라이즈 이백 고배당 커버드콜 에이티엠 이 두 개가 차지했습니다. 뭐 이번 주에 배당락이 한 일 퍼센트 정도 반영된 걸 감안해도 이 퍼센트 이상 하락한, 국장이 워낙 좋았는데 이제 하락한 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커버드콜 관계없이 기초자산, 기초자산이 되는 이제 고배당주, 고배당주가 어, 어떤 지수 자체는 크게 이제 올랐고, 이게 삼성과 하이닉스만 올라간 장 아니냐.
네.
그럼 지수는 올라가지만 그 외의 종목들은 사실 재미를 못 보고 오히려 또 하락한 종목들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이 이런, 어, 이티에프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락에서 이제 눈에 띄는 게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 두 종목이 있는데요.
네.
지난 네, 지난주에 많이 올라서, 어, 이번 주는 이제 좀 뭐 차익 실현 이런 매도 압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랐었죠, 이쪽은. 네. 네.
사실 뭐 양자 컴퓨팅 기술 자체가 뭐 이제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아직 상업적으로 이제 성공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좀 많이 오르면 이제 경계감이 나타나면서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양자 섹터는 뭐 투자하신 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러니까 한 주 한 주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은 가격에서 들어가서 길게 보유하시는, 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한 주 동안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많이 받은 이티에프죠. 어, 이번 주에는 과연 어떤 이티에프에 순매수가 몰렸을까요? 어, 이티에프 탑 텐 순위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 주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매수한 이티에프가 어, 에이스 케이알엑스 금연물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어, 금 관련된 이티에프가 일 위, 삼 위, 오 위를 차지했거든요.
네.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실 뭐 금 투자에 뭐 나서시는 이유는 뭐 저도 이제 공감은 갑니다. 사실 금이 이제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도 해주면서 상승률이 좋다면 사실 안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약간 지금은 좀 과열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매수세가 많이 몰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 어제였는데요. 그 케이알엑스 금연물 가격이 이십만 원을 넘어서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장중에 이제 하락을, 급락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네, 사실 그 국제 금 가격은 거의 고정되어 있었거든요.
높은 변동성을 보여줬네요. 음.
근데 국내 금 시장만 소위 말하는 그 김치 프리미엄이 과도하게 이제 발생을 하면서 그 조정을 하는 과정이 나타났었습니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연동돼서 움직이는 에이스 케이알엑스 금연물 이티에프도 어, 그 브이아이라는 정적 변동성 완화 장치, 뭐 요게 이제 발동이 되면서, 어, 잠깐 거래가 조금 정지되는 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음. 그럼 케이알엑스 금연물 이티에프의 그 가격은 국내의 금 가격을 반영한 것일 거고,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것이 뭐 칠 퍼센트 현재도 이-, 유지되고 그때는 십 퍼센트 넘게 있었기 때문에 일종의 차익 거래가 들어오면서 변동성이 생겼다고 봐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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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익 거래 하기는 되게 어려운 시장이고요.
차익 거래가 쉬우면 뭐 십 퍼센트의 뭐 프리미엄이 없었겠죠.
네. 네.
네.
아마 이제 저거 요런 경우는 이십만 원 넘어서면은 이제 기계적으로 이제 매도가 나오는 물량이 쏟아지면서 좀 조정을 받았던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저는 추정을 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도 이제 그 김치 프리미엄 한 칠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케이알엑스 금연물 이티에프보다는 어, 국제금 ETF 이런 쪽에 투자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음. 좀 금 가격이, 특히 국내 금 가격이 과열돼 있다라는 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만큼 열기가 뜨겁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뭐 이제 케이알엑스 금 현물 거래 계좌를 트시는 분도 나오고 이티에프를 사야 되는지 질문을 많이 받긴 하는데, 일단 너무 과열되고 또 시장의 어떤 트렌드로 움직일 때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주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미국 지수 이티에프가 많이 있네요.
지난주에는 뭐 코덱스 이백이 일 등이었었는데 이번 주는 이제 국내 주식형은 이제 상위권에는 없습니다.
네.
다시 이제 s&p 오백, 미국 나스닥 백 같은 미국 대표 지수 이티에프가 이제 상위권을 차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우리의 연휴가 굉장히 길단 말이죠.
음.
연휴가 긴데 국내로 잡고 가는 게 아니라 미국 투자로 잡고 갔단 말이에요. 매도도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
네네.
이건 어떤 심리일까요? 미국을 좀 더 좋게 본 심리일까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오늘 이제 좀 많이 상승하면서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선 게 아닌가.
네. 국내 시장에는 차익 실현도 있었고 미국은 조금 더 좋게 보면서 추석 전에 어떤 우리 투자자들의 어떤 이티에프를 거래하는 심리를 또 이티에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다음으로는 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팔아치운 매도세가 높았던 이티에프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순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 위는 코덱스 이백이 차지했습니다.
<laughs> 네, 국장을 팔고 가네요.
네.
네.
지난주에 금요일만 뭐 한 육백억 정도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요.
네.
뭐 일주일 동안 뭐 영업일로는 사 일인데 한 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이제 뭐 차익 실현 욕구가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먹고 나가신 거니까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커버드 콜도 이제 계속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제 삼 위와 팔 위에 조선 관련 이티에프가 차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뭐 반도체주들이 워낙 잘 나가니까 어, 연초에 워낙 상승을 많이 했던 조방원을 좀 매도를 하고 반도체주로 조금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뭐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순매도량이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네.
높지는 않고 다양한 어떤 이티에프들을 이제 매도를 한 것 같은데, 어, 사실 그러면 매수 쪽에, 어, 어떤 개별 종목들의 이티에프가 드러나면 좋겠으나 역시 매수는, 어, 지수형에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매도는 어, 좀 특화돼서 조선이 집중적으로 매도가 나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수익률과 함께 개인 투자들의 매매 패턴까지 쭉 정리를 해봤는데요. 참고로 순위를 집계하는 데 있어서 레버리지나 인버스류의 이티에프들을 빼고 집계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신규 상장 이티에프가 없나요?
네, 뭐 추석 연휴가 있어서 어차피 다 다음 주에 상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다음 주는 신규 상장이 없습니다.
네. 네, 한 주는 신규 상장도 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내 상장된 이티에프 시장 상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요약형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 추석 연휴인 관계로 한 주 쉬어가고 그 다음 주에 저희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어, 추석 연휴, 어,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김호균이었고요. 지금까지 이티에프랩 김세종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